안녕하세요. 볼만찬 인터뷰입니다.
제가, 제가 파트 투입니다.
네.
제가 일 부에서는 인천의 캡틴 김도혁 선수 인터뷰했고요.
네.
자, 저희가 띄운 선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laughs> 네.
중간에 사라졌다 다시 돌아왔는데 잔류의 드라마를 써주셨어요.
네. 네.
네, 성남의 막내 홍시후 선수 데뷔골 이야기도 듣고 성남 그 힘들었던 과정들에 대해서 한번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크게 될 선수예요. 마지막에 이렇게 꼭 나타나갖고 저희의 전화를 걸게 만든 홍시후 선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홍시후 선수 모시겠습니다. 홍시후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정말 어려운 경기 하셨습니다.
네, 진짜 감사합니다.
지금 한 이, 방송을 기준으로 이틀 정도 지났는데 아직도 조금 뭐 실감이 나요?
네.
아, 내가 뭐 한 건 했구나?
어, 막 한 거 했구나 이런 쪽으로보다는 아직 그 경기장 분위기라든지 그런 상황들이 아직 진짜 생생하게 기억이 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솔직히 살아남을 줄 알았어요?
네. 어, 물론 이렇게 막 확, 확신을 갖고 막 믿고 있었는데, 어, 우리가 살아남을 거다라고 진짜 그냥 백 퍼센트 믿지는 않았어요.
음.
어...
약간 불안했다?
네, 네.
어. 그 상대가 부산이었잖아요.
네, 네.
근데 올 시즌에 부산 상대로 좀 고전을 했었거든요, 성남이.
네.
그 상대가 부산이라, 그리고 부산도 어쨌든 간 강등이 안 돼야 되는 팀이었고, 그 좀 상대에 대한 좀 불안감이 좀 있었는지, 긴장, 더 긴장이 되는 요인이었는지.
네. 어, 어, 뭐, 그거는 좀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부산이랑 할 때도 저희가 뭐 계속 비기기도 하고 따로 부산을 이긴 경기도 없었고, 근데 저희가 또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제 좀 많이 준비를 철저하게 해가지고 정말 다 같이 진짜 으쌰으쌰 해서 그냥 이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자라는 마인드로 정말 다 같이 준비해가지고 뭐 딱히 그렇게 큰 부담감은 또 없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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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상 경기장 들어가니까.
음.
어쨌든 그날 굉장히 중요한 경기였는데 선발로 들어갔어요.
네.
<laughs>
거의 선발이 넉 달 만이라고 들었는데 그때 이제 언제 그런 얘기가 들었고 기분이 어땠고 또 어떤 주문을 받았는지.
네. 그 얘기를 들은 거는 따로 없었고요.
네.
음.
이제 훈련을 하면서 조금 포지션에 대해서 틀을 좀 맞춰가는데 이제 훈련을 하면서 그런 틀이 잡히니까 이제 저도 조금 예상만 조금 하는 정도였고요.
음.
어, 또 막상 선발로 이제 라인업 발표할 때 선발로 이제 발표를 되니까 또 오랜만에 또 하니까 또 두근두근 되더라고요. 약간
어.
음.
예, 강원대랑 이제 예, 예, 예전에 경기했던 그런 선발로 뛰었을 때 느낌도 좀 나고, 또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도 이런 중요한 경기도 선발로 뛴다는 거를 생각하니까 많이 긴장감도 좀 적절하게 흘렀고 되게 그냥 모든 게 좋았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어.
근데 예전에 김남일 감독이 인터뷰 때 얘기했잖아요. 그 눈빛이 좀 달랐다.
아, 네.
근데 이제 막내급 정도 되면 저 같으면 좀 뒤로 숨을 것 같거든요. 아, 후반 한 이십 분 정도에 투입해주지라고 할 것 같은데 약간, 약간 쫄리지 않았어요?
아,
선발이라니까?
어, 근데 저도 솔직히 말해서 어, 어느 정도는 이제 좀 선발을 바라고 있었고 조금 예상,
네. 음.
어.
예상도 그냥 하는 정도만 있었어요.
<laughs>
그냥
음.
어.
아무래도 이제 경기가 그만큼 공격적으로 해서 이겨야 되는 경기다 보니까 정말 안전하게 이제 잔류를 확정 지으려면 이겨야 하는 경기니까 아마 공격적으로 많이 좀 어떻게 바꾸지 않을까 했는데 또 그렇게 예상대로 또 의외로 예상을 하고 있어서 좀 무덤덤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초반에 어쨌든 좋은 찬스를 무산시키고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좀 마음에 담아두고 뛰었을 것 같기도 해요.
아, 네. 네. 처음에 이제 제가 두 골을 찬스를 두 개가 있었는데 이제
음.
네.
그거를 놓치고 그다음 바로 이제 이동준 선수가 골을 넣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진짜 많이 복잡했고 그때 머리가
음. 음.
음, 음.
진짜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 그 순간.
음.
말씀하신 대로 선제골 내줬잖아요. 그리고 저쪽에는 인천이 앞서 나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네. 네.
저쪽 스코어 알았었어요?
그 하프타임 들어가서 제가 언뜻 들은 것 같아요. 이제 누군가 이렇게 정확히 들은 게 아니라 언뜻 아 저기 인천이 이기고 있다 이런 거를 언뜻 들은 것 같은데
어.
네.
솔직히 저는 그런 생각 안 나고 제가 계속 이제 라커룸 들어가서도 그 두 골 놓친 거에 대해서 미련이 남아가지고 진짜 너무 막 너무 막 울고 싶었거든요.
<laughs>
진짜 그때
아, 어.
어.
나, 나 때문에 진짜 막 질 것 같은 생각 다 하고
어.
이야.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이 앞에 무산시킨 이 찬스들을 만회할 뭔가를 해야 되니까 그래도 다시 해보자 하면서 좀 마음을 다스렸죠.
네. 어. 근데 후반에 감독님께서 경- 공격수 두 명을 투입하면서도 시후 선수를 안 뺐단 말이에요.
네.
그렇지.
어, 네.
그것도 좀 의아했어요? 아니면은, 아, 날 믿어주시는구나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어, 그 두 개가, 그 두 개의 마음이 좀 동시에 들었어요.
아, 어.
아.
왜냐하면 이제 누가 봐도 좀 제가 저처럼 좀 경험이 없고 이제 어리다 보니까 저도 솔직히 선발로 이제 나간다고 발표, 예, 알고 나서는 저 어느 정도 뛰다가 이제 나갈 줄 알았거든요, 저도.
네. 음, 음.
음.
그래서 또 경기장 분위기도 또 그렇고, 아, 내가 이쯤 되면 좀 나갈 타이밍이구나 해서 이렇게 계속 이제 교체로 형들이 나올 때마다 조금 약간 마음을 졸이고 있었어요. 혹시 난가? 이러, 이러면서 졸이고 있었는데 또 다행스럽게도 저를 계속 뛰겨주셨고 그렇게 그만큼 또 믿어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그런 거를 좀 생각을 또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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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그래서 또 그런 것도 생각하면서 진짜 열심히 뛰었죠, 간절하게.
음.
동점골 상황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이 저 턴한 거 보고서는 야, 너무 침착해가지고.
어.
아,
아구에로인 줄 알았어요. 아구에로.
<laughs>
그 전날에 이제 훈련을 하는데 제가 슈팅이 너무 안 좋았거든요. 전날에 훈련을, 슈팅 훈련을 하는데 공격수들이 이제
오.
음, 음, 음.
마무리 훈련 같은 걸 하는데 제가 계속 슈팅이 이제 영 점 조절도 안 되고 공도 막 딴 데로 이상하게 자꾸 가고 해갖고 이제 남아서 슈팅도 이제 그날 끝나고 슈팅도 계속 때리고 했어요.
네.
남아서 몇 번씩 계속 때려보고 좀 감을 익히려고 했는데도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전날에 하는데 이제 코치님이랑 형들이 너는 볼 잡으면 그냥 내주지 말고 네가 직접 돌아서서 그냥 때리라고
어, 어, 어.
음, 음.
그런 말을 계속 하셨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또 경기장 딱 그 상황이 딱 나오니까
기가 막히네.
음.
네, 제가 진짜로 그냥 딱 그게 딱 그 말이 딱 떠올랐어요. 그냥
네.
아.
그래서 제가 아, 그냥 내가 돌아서 때려버리자 하는 이 생각 해가지고 그냥 그때 그렇게 터닝슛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어.
아.
상대 수비수는 몰랐던 것 같아요. 그쪽으로 돌 줄.
영상을 제가 몇 번 돌려봤는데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
제가 좀 이렇게 페이크를 우연치 않게 좀 쓴 건지 이렇게 했는데 약간 치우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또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때 그 상황도.
운이 좋았다.
네.
근데 들어오고 나서 데뷔골이었잖아요. 또 K리그 심지어.
네.
소리를 막 지르던데 어땠어요, 기분이?
정말 좋았는데 이제 골이 골대 안으로 들어간 걸 보고 좋았는데 무조건 이겨야 하는 경기였다 보니까 뭐 그런 마음도 간절했고 저희 모두 선수단 전부 다.
네. 음. 음.
그래서 골 넣자마자 그냥 또 한 골을 넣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바로 해가지고
음.
음.
그냥 이제 빨리 골 갖고 오라고 이제 형들한테 또 의도치 않게 또 반말로 하게 되는데 <laughs> 그만큼 진짜 이기고 싶었었고 어 그냥 그 생각밖에 안 났어요.
<laughs> 네.
이겨야 된다는 생각밖에 안 했고
음.
음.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선수들 보면 그럴 때 뒤통수를 막 세게, 너무 세게 때리더라고요, 제가 볼 땐.
네, 네.
약간 그 축하 인사 같은데.
어, 네, 뭐 축하한다는 의미로 또 하신 것 같은데 또 막상 저는 맞는 줄도 몰랐거든요.
아, 그쵸, 그쵸. 기분 좋아서.
아.
네, 뭐, 네, 기분도 좋고 정신도 없어가지고 빨리 빠, 빨리 또 이제 진행해서 한 골은 또 넣어야 되고 해갖고 이제 몰랐는데 또 그렇게 많이 때려주셨더라고요.
아.
<laughs> 되게.
<laughs>
아니, 그러고 나서 이제 마상훈 선수 역전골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또 브이아르 봤잖아요.
네.
그 브이아르 보는 시간 동안에 선수들끼리 무슨
네.
음.
얘기하고 또 어땠어요?
제가 이제 좀 전방에 있었거든요. 일부러 조금 그 심판분 좀 근처에서 말을 좀 들으려고 어, 제가 그냥 옆에 조금 있었는데
어, 어. <laughs> 아.
네.
이제 형들은 모르겠어요. 형들도 이제 다 간절하셔서 막 기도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진짜 그 모두 다 그렇게 정말 간절하게 있었는데 저도 이제 두 손 모아서 이제 옆에서 조금씩 이렇게 귀 열어서 듣고 있는데 이제 심판분이 하신 얘기를 들었어요.
음. 음.
이제 뭐 정확히는 못 들었는데 뭐 다른 거 없으면 아 그러면 골입니다 이런 거를 제가 들었어요.
음.
그래서 골로 한다는 말을 들어갖고 제가 좀 미리 먼저 좋아했었거든요. 그때 상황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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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었었어요, 저는.
아, 스파이를 보내놨었구만. <laughs> 어, 그러면서 종료 휘슬이 울렸단 말이에요.
<laughs>
무슨 생각 제일 먼저 들었어요?
네. 일단은 그동안 막 그 힘들었던 시간들이 좀 떠올랐어요, 계속.
음.
음,
그동안 이제 정말 많이 기대도 받으면서 물론 감독님도 저를 많이 배려해 주시고 또 많은 팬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했는데 또 그에 맞는 성과를 많이 못 드려서 많이 힘들어했고 또 남은 시간 진짜 준비 잘 열심히 했었는데 또 그런 성, 또 데뷔골이라는 좋은 결과도 나온 것 같고 저희가 목표한 잔류도 한 것 같고 그래서 여러모로 행복했고 또 한숨 또 뭔가 멍했어요.
음. 음. 음.
또 기분이.
음, 음, 음.
음,
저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런 건지 뭐 치열하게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 그냥 너무 멍했고 머리가 약간 백지가 된 느낌이었어요.
음, 음. 음. 일단 뭐 시후 선수는 선수로서 지금 프로 선수로서 초보였고, 근데
음.
네.
김남일 감독은 이제 감독으로서 초보였잖아요.
네.
근데 이제 초보 감독으로 시행착오도 많이 겪은 것 같고 마음고생도 좀 한 것 같, 같거든요.
와, 눈물 흘린 거 본 적
네.
음.
처음일 거 아니에요, 그죠?
감독님이요?
어.
네.
아니, 저희도 처음인데 뭐 되게 놀랐을 것 같아요.
어땠어요, 보니까? <laughs>
네, 어, 감독님이 우시는 거는 뭐 진짜 좀 놀라, 놀랐어요, 저.
어.
음,
왜냐면 좀 이미지도 이제 남자다운 이미지시니까
음, 음,
음,
진짜 눈물도 하나도 안 흘리실 것 같고 뭔가
음,
음,
진짜 마냥 강하실 줄 알았는데 그렇게 또 눈물을 이렇게 흘리시는 모습 보니까 정말 뭔가 죄송스럽고 좀 짠했어요, 많이.
음. 어.
음,
초반에 좀 더 미리 좀 잘 하고 있을 때 그거를 유지를 잘 했더라면은 좀 이렇게 힘든 상황까지 오지 않았을 텐데라는 생각도 좀 들었고요.
음, 음, 음. 그럼 뭐 라커룸에서 분명히 무슨 말을 했을 텐데 약간 기억에 남는 말이 있다면 감독님이 한, 한 말 중에.
음. 일단 감독님이 뭐 저도 너무 그때 너무 선수는 모두 다 이제 좀 뭐 흥분 상태여서 저도 물론 그렇고 이제 잘 들은 게 없거든요.
네.
근데 이제 감독님이 와서 뭐 고맙다고 막 선수단 전부한테 너무 열심히 해줘서 정-, 정말 고맙다고 모두 다 그러셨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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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그 말밖에 좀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음, 고맙다.
음. 아, 저 그거 궁금해요. 그 전전 경기들 이제 홈 서포터즈가 현수막을 굉장히 좀 자극적인 내용을 썼었잖아요.
어우.
네.
그거 다 봤어요. 그게 좀 자극이 좀 됐어요, 선수단 전체가 좀.
어, 그거를 네, 봤죠. 어쩔 수 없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laughs> 네.
음, 음, 음.
뭐 못 보게끔 걸어놓은 게 아니라 진짜 너무 확 보이기 때문에 또 봤는데, 네, 또 그런 걸 보면은 좀 부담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제가 이제 티비로 봤을 때랑 이게 직접 가서 봤을 때랑 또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음, 음,
그걸 보니까
음, 음,
음, 음, 음,
정말 아 그래 근데 그걸 보면서도 제가 아 뭐 팬분들도 정말 간절한 마음이 있으시구나
음,
음,
그런 그런 생각도 하고 보면도 보면서 또 뭐 부담도 많이 되고 아 정말 진짜 자칫하면 진짜 큰일 나겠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어요.
음, 음, 음.
음.
근데 시후 선수가 아까 마음고생을 좀 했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기록을 보면 세 달 넘게 조금 그 빠져있던 시간이 있었거든요.
네.
그 세 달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뭐 차출도, 대표팀 차출도 있었고 부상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제가 대표팀 갔다가 이제 조금 허리 부상을 안고 나왔어요.
네.
음, 음, 음.
대표팀 하면서 허리 부상을 하고 나왔는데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이제 폼이 계속 좀 떨어졌거든요.
음.
음,
경기력이랑.
음.
음.
그러면서 뭐 자연스럽게 제 자신감도 뭐 떨어지고 많이.
음.
그때는 뭐 팀도 이제 많이 경기력이 떨어지고 그럴 때였으니까 뭐 올라갈 틈이 없었어요.
음.
그때는 진짜로.
음, 음.
그래서 그냥 약간 그때는 이제 이겨낸다보다는 그냥 버틴다라는 느낌으로 맨날 지내고 있었고 그 세 달 동안 이제 그래도 꾸준히 계속 훈련은 했어요.
음.
이제
음.
음.
각자 노력도 많이 하면서 뭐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면서 많이 준비를 했었고 많이 형들도 주위에서 이제 도움을 많이 주셔가지고 감독님, 코치님 분들이랑 그래서 진짜 이렇게 좀 좋은 날이 온 것 같아요.
음. 음.
모두가.
음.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한 육백 분 가까이 뛰었어요.
네.
한 시즌 치른 소감.
네.
홍시후라는 선수가 데뷔한 데뷔 시즌 소감.
다사다난하다는 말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음.
음, 음.
정말 프로 제가 일 년 차이지만은 정말 웬만한 경험들은 다 해본 것 같고 좀 금방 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음.
음.
경험, 뭐 다양한 경험들과 많은 상황들이 있다 보니까 일 년이 좀 금방 지나간 것 같고 생각해 보니까 또 이런 게 분명히 또 저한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고 축구 인생에 있어서
음.
네.
음.
또 좋은 경험이 되게끔 또 그렇게 만들어야 되고 어, 뭐 이천, 이번 이천이십 년이 이제 좀 코로나 때문에 조금 안 좋은 해이기도 하지만은 또 제 개인적인 축구 인생에 있어서는 올 일 년이 정말 의미가 많은 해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말 잘해.
저희가 오월에 인터뷰할 때보다 성숙해졌어.
더 성숙해졌어. 어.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골은 많이 못 트리, 못 터뜨리셨는데 <laughs> 인터뷰 스킬이 많이 늘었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네. 아, 감-, 감사합니다.
네.
아, 한 시즌 고생 많으셨고요. 내년 시즌 더 큰 활약 저희가 기원하면서 내년 시즌도 잘하면 또 저희가 연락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